네, 안녕하세요. 십이 일차 하고 좀 쉬었다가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문답이 나왔는데 거기에 대한 부처님의 답도 궁금하고 하실 것이고 저 자신도 궁금해서 어, 이어서 공부를 계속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이제 그 썸네일에 그 따밥 엔지오 이 후원 계좌 자발적 후원 하실 분 뭐 금액하고 상관없으니까 제가 여태까지는 엔지오를 하면서 회원들께 돈을 받지를 않았었어요. 뭐 아프리카에 뭐 합시다 이런 거 할 때 일시적으로 받진 않았는데 이게 뭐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뭐 천 원이건 만 원이건 어 사람들 마음도 같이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올리니까 뭐 공, 능가경 공부하시면서 뭐 이렇게 하, 동참하실 분은 그냥 동참해 주시면 어 우리 이런 불교 공부하는데 어 도움이, 자료 만드는데도 도움이 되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임능가경 제삼 권째 집 일체 불법품 하겠습니다. 대해여, 보살마하살은 마땅히 세 법의 자체 모양을 잘 알아야 할 것이니, 대해여, 무엇이 세 가지, 세 가지 자체 모양이냐? 첫째는 허망, 허망하게 이름자를 분별하는 모양이요. 둘째는 인연 법체의 제 모양, 제 인연 법체의 다양한 모양인 모양이요. 셋째는 제일의제, 즉 법체의 모양이니라. 이름자에 끄달리고 형상에 끄달리지만 법체의 모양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겠다라는 거죠. 대해여, 어떤 것이 허망하게 명자를 분별하는 모양이냐? 말하자면 명자, 이름자를 따라서 허망하게 모든 법의 모양을 분별함이니 이를 허망하게 이름자를 분별하는 모양이라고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인연법체의 여러 가지 모양인 모양이냐? 대해여, 인연법체의 여러 가지 모양인 모양이란 것은 경계와 사법을 따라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니라. 대해여, 인연법체의 여러 경계와 사법은 여러 부처님 여래 응공 바르고 두루 아시는 이께서 허망하게 분별하는 차별이라 말씀하시나니 그것은 두 가지가 있느니라. 무엇이 두 가지냐? 첫째는 허망하게 명자와 희론에 집착하여 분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둘째는 허망하게 명자 상에 집착하여 경계상과 사법 모양을 분별함이니라.
뭐 우리 편, 내 편, 내 거 뭐 이런 거 있죠. 대해여 어떤 것이 허망하게 명, 명, 명자상과 경계상과 사법상에 집착하는 것이냐. 말하자면 곧 자기 안에 자기 안과 바깥법의 여러 가지 모양과 같은 것이니라. 자기 모양이 투사된 것이죠. 대해여 이를 인연 법체의 두 가지의 가지가지 모양인 모양이라 하나니 이는 자기의 법에 의해서 자기 법이 생하는 것을 관찰하는 것이기 때문이니라. 대해여 이를 인연 법체의 제 모양인 모양이라고 하는 것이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제일의 제 법체의 모양이냐. 말하자면 부처님 여래는 명자상과 경계상과 사법상을 떠나고 거룩한 지혜로 수행하는 경계이니 대해여 이를 제일의 여러 가지 모양인 여러 부처님의 여래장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명상을 분별하는 것과 또한 인연법이 두 모양인데 진여의 바르고 묘한 지혜만은 이것이야말로 제일의 상이라고 한다네. 대해여 이를 다섯 가지 법의 제 모양을 관찰하는 법문이라 하며 부처님과 보살의 속으로 체득할 경계를 수행하는 모양이라 함이니 그대와 여러 보살들은 마땅히 이와 같이 배워야 할 것이니라. 대해여 보살 마하살은 마땅히 두 가지 무아를 잘 관찰할 것이니라. 대해여 무엇이 두 가지냐. 첫째는 인무아의 지혜요. 둘째는 법무아의 지혜이니라. 사람인 법법이요. <clears throat> 어떤 것이 인무아의 지혜냐. 말하자면 나와 내 것이라 함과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 등을 떠나고 지혜와 업과 애착으로 생하는 것이 생한 애착으로 생하는 것이 없으며 눈과 빛깔들에 의하여 허망하게 집착하는 것과 제 마음에서 일체의 모든 감각기관과 몸과 집들을 나투어 보인 것과 제 마음의 분별로 분별한 것과 분별하는 아르마리인 것과 강물의 흐름과 종자와 등불 타오름과 바람과 구름과 날뛰고 움직여 굴르는 것은 원숭이와 같으며 깨끗이 못한 곳을 좋아함은 파리와 같으며 만족이 없는 것은 불과, 불과 같은 것과 끝없는 옛적부터 희론 경계로 훈습한 것과 마치 두레박의 바퀴와 수레바퀴가 돌고 움직임과 같아서 삼계에서 <clears throat> 삼계에서 가지가지 형태와 몸을 받아나는 것이 요술로서 시체를 산 사람처럼 일으켜 움직이는 것과 같은 것들이니라.
대해여, 이와 같이 모든 법의 모양을 관찰하는 선교 방편의 지혜를 이름하여 인무아를, 사람 자체가 없다는 인무아를 잘 아는 지혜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범무아의 지혜냐? 말하자면 어, 참다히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의 모양을 분별함이니, 대해여, 보살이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 등이 나와 내 것이라 함이 없으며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들은 업과 애착의 줄로 인하여 번갈아 서로 묶이는 인연으로 생긴 것이며 나도 없고 짓는 것도 없는 것임을 관찰함이니라. 대해여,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 등은 같은 모양과 다른 모양을 여인 것이지만 진실치 못한 상과 분별에 의하여 이 이름을 얻어진 것이니라. 어리석은 범부는 망상 분별로서 그가 있는 것으로 여기지만 진실법, 진실법을 체득한 이는 있다고 보지 아니하느니라. 대해여, 보살이 이와 같이 관찰하여 마음과 뜻과 의식과 다섯 가지 법의 체상은 모두 떠난 것이며 모든 인연은 없는 것이다 라고 본다면 범무아의 지혜인 경계를 잘 안다고 하는 것이니라. 대해여, 보살이 범무아를 잘 알고서 진여를 관찰하고 수행을 닦는다면 오래지 않아 마땅히 첫 환희지를, 보살 초지인 환희지를 얻을 것이며, 환희지를 잘 관찰하면 이와 같이 모든 지위가 차례로 더욱 밝아져서 궁극적으로 법운지까지 체득하게 되리니, 보살은 그 법운지에 머무르면 한량없는 모든 보배가 사이사이마다 얽히고 꾸며져서 큰 연꽃자리와 큰 보배 궁전에 진실한 업과 환의 경계를 닦아서 나는 것처럼 그 위에 앉을 것이며, 여러 수행을 같이 하는 불자들이 공손히 둘러 모실 것이며, 시방의 여러 부처님이 손을 펴시고 그의 정수리에 물 부어 부처의 지위를 주시는 것이 전륜왕이 그 태자의 정수리에 물을 부어줌과 같아서 불자의 지위를 벗어날 것이며, 불자의 지위를 벗어나고는 부처님의 법을 관찰하고 참다히 수행하여 모든 법에서 자재함을 얻을 것이며, 자재함을 얻고 나면 여래의 최상 법신을 얻을 것이라 말하리니 이는 범무아를 보았기 때문이니라. 대해여, 이를 진실한 범무아의 모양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그대와 여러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배울 것이니라. 그때 거룩하신 대혜보살 마하살은 모든 부처님께 아뢰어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세존이시여, 비방함이 있고 없는 것을 저희를 위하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저희와 여러 보살 마하살이 만약 이를 듣는다면 있고 없는 삿된 소견을 벗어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을 것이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서는 단견과 상견의 삿된 견해를 멀리 여의고 곧 부처님의 정법을 건립하리이다. 그때 세존께서는 거룩한 대보살 마하살의 청함을 또한 받으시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마음속엔 단견과 또한 상견, 몸과 살림살이와 사는 곳 없거늘 마음이 어리석고 지혜 없어서 물건 없는 데서 있다고 분하니라. 그때 세존께서 이 게송의 뜻을 다시 설명하려고 거룩한 대혜보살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대혜여, 네 가지 비방을 건립하는 모양이 있나니 무엇이 네 가지이냐? 첫째는 있지 않는 것을 있다고 보는 모양이요. 둘째는 올바른 견해가 아닌 것을 갖는 모양이요. 셋째는 원인이 있지 않는 것을 원인이 있다고 마음속에 세우는 모양이요. 넷째는 자체가 있지 않는 것을 마음속에 만들어 놓은 것이니라. 대혜여, 이 네 가지 건립함이라 하느니라. 대혜여, 어떤 것이 이 비방하는 모양이냐? 대혜여, 삿된 소견으로 건립한 바 법은 실상을 볼 수 없음을 관찰하고 곧 모든 법을 비방하여 말하되 모두가 없다고 하나니 대혜여, 이를 이름하여 비방을 건립한 모양이라 하느니라. 대혜여, 어떤 것이 있지 않은 것을 건립하는 모양이냐? 말하자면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은 있지 않은 법이라 분별해서 끝없이 끝없이 오며 가며 모든 희로는 진실함이 있지 않다 하기 때문에 같은 모양과 다른 모양에 집착하여 이 법은 이와 같고 이와 같아서 필경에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한 것이니라. 대혜여, 이는 한량없는 옛적부터 오면서 번뇌의 훈습과 애착으로서 생긴 것이니라. 대혜여, 이를 있지 않은 것을 건립하는 모양이라 하느니라. 대혜여, 어떤 것이 올바른 견해가 아닌 것을 마음속으로 건립하는 모양이냐. 대혜여, 저 색수상행식의 오음과 십팔 계와 육입 가운데에는 나와 남과 중생과 수명과 짓는 이와 받을 이가 없거늘 삿된 견해를 세워서 나와 남들이 있다고 말하나니 대혜여, 이를 올바른 견해가 아닌 것을 건립한다고 이름하느니라. 대혜여, 어떤 것이 원인이 있지 않은 것을 건립하는 모양이냐. 말하자면 처음 아르마리는 원인이 있어서 생긴 것이 아니니 본래 생긴 것은 아닌데 후에 생긴 것이 환히 본래 없지만 물건으로 인하여 생긴 것과 같아 저 눈과 빛깔과 밝음과 생각으로 인하여 아름아리가 생긴 것이요 생겼다가도 도로 없어진다 함이니라. 대해여 이를 원인이 있지도 않은 것을 건립하는 모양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자체가 있는 것이 아닌 것을 마음속으로 건립하여 법을 비방하는 모양이냐. 말하자면 허공과 없어짐과 열, 열반은 짓는 모양도 없고 물건도 없다 하여 집착함을 세운 것이다. 대해여 저 세 법인 허공과 멸과 열반은 있고 없는 것을 여인 까닭이니라. 다시 읽습니다. 대해여 저 세 법인 허공과 멸과 얼반은 열반은 있고 없는 것을 여인 까닭이니라. 대해여 모든 법은 토끼와 말과 나귀와 낙타의 뿔과 헛보이는 허공의 헛바퀴 모륜과 같아서 있다 없다고 보는 모양을 여인 것이니라. 대해여 비방함을 세우는 모양은 범부들이 허망하게 분별하여 모두가 오직 마음임을 알지 못하고 모든 법이 있다고 본 것이니 이는 성인의 본 것이 아니니라. 대해여 이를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닌 것을 건립하여 법을 비방하는 모양이라 함, 함이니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올바르지 못한 견해로 법을 비방함을 세우는 것을 멀리 떠날지니라. 대해여 보살마하살이 참다운 심과 의와 의식과 다섯 법의 최상과 두 가지 무아를 알고서 중생을 편안케 하기 위해서 가지가지 종류와 형상을 나타내나니 저 허망한 것과 같아서 분별하는 바 없는 것은 인연법에 대해서 가지가지가 있는 것이다. 대해여 보살마하살이 또한 그와 같아서 중생들에 의하여 가지가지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 여의주가 모든 중생의 마음 생각을 따르듯이 모든 부처님 세계의 대중 가운데 환과 같고 꿈과 같으며 메아리 같고 물속의 달과 거울 속의 얼굴과 같은 것을 나타내며 모든 법의 생멸과 단, 단견, 산견과 상견을 멀리 떠났으며 여래, 여래와 여래의 성문과 연각승 떠난 것을 나, 나투기도 하며 부처님의 법을 듣고 즉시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깊고 깊은 삼매를 얻으며 삼매를 얻고서 삼매에 한 번 의하여 한 부처님의 세계로부터 또 딴 부처님의, 딴 부처님의 세계에 이를 때마다 여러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며 여러 궁전 속에서 태어나는 것을 보이어 삼보를 찬탄하며 부처 몸을 놔두고 보살과 성문 대중들이 둘러 모신 데서 여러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이 경계를 나타낸 진리에 들어가게 하고 바깥 경계에 대하여 물질이 없고 물질이 없는 것을 말하여 그들로 하여금 있다 없다고 건립하는 것을 멀리 여의게 하느니라. 그때 세존께서는 거듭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불자여, 세상의 온갖 것이 오직 마음뿐 딴 법은 없다고 보니 모든 것을 몸으로 짓지 않더라도 힘을 얻어 마음대로 이루게 되리라. 네, 오늘 어, 능가경 제삼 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뭐 가슴 설레는 내용이 너무 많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